자기 새끼도 아닌데 뭐 공격하지 않습니다. 음, 예, 모질을 보시면은 모질이 아, 좀 장모입니다. 이게 단모가 아니고 모질이 장모라 쭉쭉 뻗고, 예. 예, 꼬리도 장대꼬리로 이쁘게 나왔고, 예. 강아지가 굉장히 활달하지 않습니까? 예. 이런 강아지는 뭐 어떤 분이 키우셔도 반려생활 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일로와.
아, 요 개가 오늘 올린 그 팔십 년 노랭이 그 타쿠 블랙탄, 어, 그 타쿠의 그 자견입니다. 타쿠하고 요게 황구 가시라는 모견입니다. 한 마리 났습니다. 황돌이입니다. 날개 좀 빛나. 여기 가시 새끼입니다. 가시 자견 전대에 난, 예. 암놈 한 마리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저희 회원분이 가져가실 분이 있어갖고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. 뭐 애견인 분들이 자기 초-, 좋아하는 취향에 맞춰 갖고 뭐, 뭐 블랙탄, 황구, 뭐 제구, 백구 이렇게 하시지만은 그분들이 뭐 어떤 생각이 있으니까, 아, 자기 그 취향대로 반려견을 선택합니다. 어, 뭐, 뭐 블랙탄은 좀 성품이 강하고 뭐 제구가 강하고 똑똑하고 그 다음에 황구, 백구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, 아, 예를 들어서 부견이나 모견이 블랙탄이면은 백구도 뭐 성품이 예, 약한 편이 아니고, 중요한 것은 그 강아지 자견이 아, 어떤 그 단계에 맞는 강아지고, 아, 혈통이 완벽하고 성품이 어떤지를 아, 꼼꼼히 따져봐야 됩니다.